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nineteenth of September twenty twenty-one, Sunday, now seven thirty-five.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동진세미켐. 동진세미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비하이텍이 이제 슬슬 갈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이제 움직일 건데, 지금 일단 오늘은 먼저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동진쎄미켐은 크, 제일 중요한 건 포토레지스터. 지금 일본이 그때 수출 규제를 할 때 반도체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터, 또 하나 뭐였죠? 폴리실리콘, 아니, 아니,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하나 뭐 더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포토레지스터 국산화를 추진하면서 동진쎄미켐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바닥을 기면서 이제 몇 개월 동안 계속, 음, 바닥을 박박 기었죠. 그러다가 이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금요일 날 오 점 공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삼만 구백오십 원이고, 지금 한 올 연말까지 일단 한 사만 원 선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요. 지금 한 삼만 원 근, 삼만 오천 원 근처에서 많은 분들이 좀, 어, 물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반도체 소부장 기업 중에서 동진쎄미켐이 제일 마-, 빨리 움직였던 이유는 뭐냐면, 반도체 이슈도 있고 요건 이차 전지 이슈가 있거든요. 뭐 작년에 스웨덴에 스웨덴 법인을 만들었는데 폴크스바겐 전기차 음, 업체인 노스볼트의 음극재를 공급하기 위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반도체 플러스 이차 전지 에, 소재에 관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동진쎄미켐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회사 역사는 꽤 오래됐습니다. 이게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이십 날 설립이 됐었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법인 설립을 했고, 에, 코스닥에 상장된 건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상장이 됐고, 지금 시총은 일조 육천사십일억이니까, 어, 지금 작년에 구천삼백칠십팔억 했고 올해 일조 정도 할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지금 매출하고 시총이 같은 정도니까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value는 많이 있다, 그런 얘기고요. 그 금요일날 기관이 많이 산 top에 노란 풍선이 이 위, 동진쎄미켐이 이 위, 솔브레인 삼 위, 사 위 씨젠, 오 위 에스엠, 그 다음에 오스코텍, 에코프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한국 비엔씨 이렇게 등등이 있었는데, 어, 어찌됐든 동진쎄미켐이 이렇게 여러 가지 예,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뭐 작년에 십삼 퍼센트고 올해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부채 비율도 백십구 점 삼육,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요. 어, 그래서, 음, 그 뭐죠? 충분히 여러분이 그 반도체 감광액, 박리막, 색, 어, 뭐 식각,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재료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는 요즘 포토레지스터고요. 그래서 그 분할 투자를 꾸준히 들어가시면 그래도 어, 한 몇 개월 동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충분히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주식이다. 이렇게 시작, 생각이 되고요. 사실은 어, 좀 중장기로 끌고 가도 좋은데 요즘 워낙 어, 주식이 변동폭이 심해서 일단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좀 안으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팔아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조금 더 들고 가는 전략도 좋아 보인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링컨 화이팅 한번 해주셔야죠.
응.
응, 응.
내가? 링컨. 링컨 화이팅!
아이고, 좋습니다. 엄마가 응원을 해주시니까 좀 힘이 나네요.
그럼.
그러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럼 뭐야?
I love you.
You! 너는 나를 사랑한, 사랑하느냐?
You 사람. You love me.
Do you love you love me?
Do you love me?
응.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중에 한 명이다. 그럼 뭐야? I am one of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I am one of the most woman in world.
아유, 잘하셨습니다. 자, 팔십 세 넘은 우리 어머님도 열심히 영어 공부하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도 줌을 통해서 English Shouting 일주일 무료 참여 가능하시고요. 삼 개월 구만 구천 원. 비싸지 않고 다양한 가격대에 있으니까요. 한번 참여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시고요. 그 다음에 English Shout, 아니, 그, 뭐죠, 저거. 아, 주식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문자나 카톡 주시면 제가 무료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끼 식사 행복 요거 좀 한번 보죠. 음. 해장국 얘기 좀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복국이네요. 복국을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집이 몇 곳 있다. 화곡동 강서구청 건너편에 충무 호동 복국이 있다. 이 집은 통영에서 천구백오십일 년 개업해서 서울까지 진출했다. 통영에 가게는 아들이 이곳은 맞다리 했다. 복, 미나리, 콩나물을 넣어 끓인 맑은 탕 복국이다. 통영에나, 통영에서 나는 졸복을 쓰는데 참복과에 속하는 작은 자연산 복이다. 복국에 파래무침을 아낌없이 넣어 먹어야 제맛이다. 바다 내음이 나는 음식이다. 아쉽게도 얼마 전 문을 닫았다. 어, 그래? 충무 복. 그럼 뭐 소개할 필요가 없잖아요. 문을 닫았으면. 음. 아, 그치만 뭐 저기 가면 맛볼 수는 있겠죠. 또. 음, 집이 언제나 이긴다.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최저임금은 이천십팔 년 세계 톱삼, 이천십구 년에 톱투로 꼽혔다. 한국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높은 나라들 중 미국, 일본, 이스라엘은 최저임금 절대값이 한국보다 낮고 영국, 아일랜드, 베네룩스 등 대부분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최저임금이 한국보다 낮으며 독일, 이탈리아, 북유럽은 최저임금 자체를 설정하지 않고 한국 최저임금의 절반밖에 안 되는 급여로 미니잡으로 고용 사각지대를 해결할 수 있다. 일자리는 경제성장의 결과물이지 수단이 될 수 없고 경제성장은 생산성 향상과 부가가치 증대의 산물이며 이는 결국 기업하기 좋은 환경과 투자 이윤 인센티브에서 비롯되는 당연한 경제 원리를 무시한 채 목적과 결과, 목적과 수단이 뒤집혀 도그마대로 세상을 끌고 나가려고 하니 일자리는 점점 없어지고 사상 최대 실업자 수와 사상 최대 청년 실업 수치를 찍는다. 요거는 지금 우리 정부 여당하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반드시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찌됐든 어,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어, 좀 아침 산책을 나갔다 와서 좀 이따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충분하게 리서치를 하셔갖고 제 이야기를 참조하셔서 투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진세미켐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